기억력을 보존하면서 치매를 예방하는 방법 간단합니다. 지금 바로 문제 드릴 테니 풀어보세요. 지금 보시고 있는 스마트폰을 전체 화면 모드로 바꿔주세요. 화면 우측 하단 그냥 누르시면 됩니다. 제가 시작이라고 말씀드리면 화면에 나오는 자음을 보고 동물 이름을 맞추는 간단한 테스트입니다. 오 초면 끝나니까요. 한번 해보시고 몇 개까지 맞추셨는지 댓글 남겨주세요. 그리고 댓글 확인하셔서 여러분들의 두뇌 능력을 다른 분들과 비교해보세요. 자, 그럼 시작합니다. 어떠셨어요? 일단 댓글로 숫자 남겨주시고 다른 분들 숫자 한번 확인해보세요. 저는 육 번까지 맞췄습니다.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이 보이는데요. 서울 삼성병원 뇌신경센터에서 개발한 테스트입니다. 예전에는 따로 시간 제한은 두지 않은 채 여기 나온 동물 열두 개를 다 맞추면 앞으로 십이 년 동안 치매 걱정 없다는 이야기도 있었는데요. 지금 화면 한쪽에 다시 퀴즈를 띄워놓을 테니까요. 제 이야기 들으시면서 열두 가지 다 한번 맞춰보세요. 한 이 분 정도면 충분하겠죠. 이런 테스트가 별로 신빙성이 없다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우리나라 최고 병원인 서울 삼성병원에서 개발한 테스트입니다. 꼭 그게 아니더라도 간단히 생각해보세요. 우리 신체 기관은 사용하지 않으면 퇴화됩니다. 우리 몸에는 무릎 관절처럼 많이 사용해서 닳아져 퇴화되는 기관이 있는 반면 사용하지 않아서 퇴화되는 기관도 있는데 대표적으로 뇌가 있습니다. 고등학생이나 대학생이 치매에 걸렸다는 이야기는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때는 한참 배우면서 치열하게 문제를 풀려고 뇌가 풀가동하면서 항상 일하고 있습니다. 반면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때는 젊을 때 많이 머리를 썼기 때문에 이젠 그럴 필요가 없죠. 오늘 하루 동안 머리 쓸 일이 얼마나 있었는지 한번 떠올려 보세요. 거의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용하지 않은 뇌가 점점 퇴화되고 있습니다. 물론 뇌기능 퇴화의 원인이 저조한 두뇌 사용 하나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나쁜 식습관, 고혈당, 운동 부족, 수면 부족 같은 원인들과 저조한 뇌 사용 모두 치매를 부르는 것들이고 무엇 하나 소홀하게 생각해서는 안 되는데 오늘은 이렇게 다양한 치매의 원인 중에 두뇌 사용 쪽을 집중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가장 쉽기 때문입니다. 쉬운 방법이 익숙해지면 그때는 어려운 방법도 시도하면서 점점 치매와 멀어질 수 있습니다. 저만 믿으세요. 이 서류가 뭐냐면요. 치매를 유발하는 유전자인 아포이 유전자 타입 검사지입니다. 갑자기 이 이야기를 왜 드리냐면요. 저는 오메가쓰리를 고용량 섭취하면 엘디엘 수치가 증가합니다. 그리고 아포이포라는 유전자형을 가지고 있을 때 혈당 조절도 안 되면서 이런 증상이 더러 나타나기도 한다는 연구 결과를 접하고, 이거 딱 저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치매 유전자를 보유하고 있는 걸로 의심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아시아인의 경우 전체 인구의 십에서 십오 퍼센트, 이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백 명 중 열다섯 명이 치매 유발 가능성 인자인 사형을 하나 이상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실제 치매에 걸린 사람 절반이 사형 유전자를 한 개 이상 가지고 있습니다. 부모로부터 한 개 물려받았을 때 치매 위험률이 두 배에서 세 배 증가하고 양쪽 부모로부터 모두 물려받을 경우 치매 위험률이 여덟 배에서 열두 배까지 높아지는 고위험군으로 분류됩니다. 다행히도 저는 삼형이 두 개 있는 저위험군이었습니다. 여하튼 이 얘기를 드린 이유는 여러분들이 자신이 어떤 상태인지 알아야 얼마나 노력을 할지 대략적으로나마 가늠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병원에서 피검사하실 때 아포이 유전자 검사도 넣어주라고 한번 해보세요.
비용이 좀 추가되긴 하는데 한 사만 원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평생 딱 한 번만 하면 되기 때문에 이건 돈 아끼지 마시고 꼭 해보세요. 만약에 이포 사형 유전자가 있다면 그렇다고 무조건 치매에 걸리는 건 아니지만 그럴 확률이 다른 사람들보다 높기 때문에 더 높은 강도로 관리를 해주셔야 합니다. 이게 제가 오늘 알려드릴 첫 번째 정보였습니다. 쉽죠? 그냥 병원 가서 피검사 하실 때 아포이 유전자 검사도 한번 해주라고 말만 하면 되니까요. 오징어 약사 채널은 이렇게 어렵지 않으면서도 실전에 도움이 되는 핵심 정보 위주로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더 쉽고 치매를 막는데 정말 쉽게 도움이 되는 정보가 바로 두 번째 정보이니까요. 잘 들어주세요. 두 번째는 처음에 말씀드렸던 두뇌 사용입니다. 유전자 검사는 태어날 때 결정된 결과를 바꿀 수 없지만 두뇌 사용은 얼마든지 후천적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알려드릴 두 번째 정보가 훨씬 중요하고요. 이건 정말 세상에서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이왕 여기까지 보신 거 조금만 더 집중해서 봐주세요. 두뇌 사용은 치매를 예방하는 모든 팁 중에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이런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치매 예방에 가장 좋은 것이 바로 외국어를 공부하는 것이다. 그런데 이거 누가 몰라서 안 하나요? 못해서 문제입니다. 그럼 좀 쉬운 두뇌 사용이라면 어떨까요? 이십육 더하기 십오 같은 간단한 덧셈도 사실 두뇌를 사용하는 것이긴 합니다. 사십삼 맞나요? 그런데 이런 간단한 두뇌 사용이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될까요? 이건 장담할 수 없습니다. 너무 어려우면 하기 어려워서 못하고 또 너무 쉬우면 하나마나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것이 외국어처럼 너무 어렵지도 또 덧셈처럼 너무 쉽지도 않은 적절한 수준이면서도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어느 정도 검증된 수준의 적절한 두뇌 사용입니다. 제가 영상 초반에 보여드렸던 서울 삼성병원이 개발한 초성 퀴즈 같은 경우가 바로 그 적절한 수준의 두뇌 사용입니다. 여러분들은 동물 열두 개 다 맞추셨나요? 저는 팔 번 멧돼지 빼고 다 맞췄습니다. 물론 이거 몇 개 틀린다고 십이 년 안에 치매에 걸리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런 연습을 통해 두뇌를 사용하는 게 가장 쉽고 현실적으로 두뇌를 개발하는 방법입니다. 단순히 도마뱀이라는 글자를 보면 도마뱀 모양 혹은 도마뱀과 관련된 기억만 떠오릅니다. 하지만 디귿, 미음, 비읍이라는 초성을 보고 동물을 떠올리려는 시도를 할 때 우리 뇌에서 다양한 뇌신경망이 서로 신호를 주고받기 시작합니다. 동물이란 데이터베이스에서 정보를 뽑아야 하니 동물이라는 단어를 떠올릴 때 연결되는 신경망, 디귿, 미음, 그리고 비읍을 보고 시각적으로 또는 청각적으로 뇌세포들이 신호를 주고받고 디귿이라는 자음에 아, 에, 이, 오, 우 모음을 붙여보면서 계속 뇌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이 정보들이 과거에 있었던 경험들이 저장된 장기기억세포와 연결되면서 도마뱀이 팍 하고 튀어나오는 거죠. 이 짧은 과정 중에 뇌세포끼리의 연결이 다양하고 굳건해집니다. 텍사스대 신경과학부 프란시스코 곤잘레스 리마 박사에 따르면 우리가 어떤 생각이나 기억을 떠올릴 때 그것은 어느 한 신경망이 담당하는 것이 아니라 동시에 관여하는 여러 신경망의 합작품이라 하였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신경망들의 연합으로 인해 우리 뇌는 어느 한 부분이 망가지기 시작해도 망가진 뇌신경망 주변에 다른 정상적인 신경망을 통해 망가진 기능을 어느 정도 보완할 수 있습니다. 이걸 인지 예비 용량이라고 합니다. 인지 예비 용량이 많다면, 그러니까 더 많은 신경망을 가지고 있을수록 더 오랜 시간 버틸 수 있다는 말이죠.
일종의 스페어 타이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지고 다닐 수만 있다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즉, 뇌끼리 연결망을 많이 깔아놔야 하는데요. 제가 영상 초반에 보여드렸던 서울 삼성병원 초성 퀴즈가 연결망을 깔 수 있는 수준의 적절한 두뇌 사용입니다. 외국어를 다시 배울 것이 아니시라면 단언컨만 우리 같은 평범한 일반인이 현실적으로 이것보다 더 두뇌를 적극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은 많지 않습니다. 게다가 돈이 한 푼도 들지 않은 무료라서 제가 편한 마음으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수 있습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많이 하면 할수록 제가 가난해지는 정보인데도 제가 자진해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제가 이 주 전에 한번 소개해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광고로 부탁을 받았던 앱인데 우리 갑오징어 여러분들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앱이라 제가 무료로 소개해드렸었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더 많은 분들이 앱을 사용해주셔서 고맙다고 하기에 그럼 어려운 이웃한테 기부를 좀 하는 방향으로 가면 어떨까 해서 아이디어를 낸 것이, 여러분들이 많이 설치해 주시면 한 명당 천 원씩 제가 광고비를 받고 광고비 받은 만큼 추가로 제 사비를 그대로 털어서 전액 오징어 약사티비 갑오징어 일동으로 기부하기로 합의를 했습니다. 한마디로 여러분들이 앱 설치해서 건강해진 만큼 어려운 이웃들에게 도움이 되면서 동시에 오징어 약사 주머니는 가벼워지는 그런 희한한 광고인데요. 사실 이런 기부 이벤트는 작년에도 했었고 일 년에도 한 번씩은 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오징어 약사 한번 크게 혼내주세요. 설치하신 다음에 댓글로 따끔하게 훈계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혼내시고 나서는 좋아요 눌러주셔서 달래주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앱 이름이 슈가코치입니다. 우선 댓글에 설치 링크 남겨놓을 테니 그냥 그거 클릭하시고 설치하시면 됩니다. 전부 무료입니다. 원래 이런 앱들이 찾아보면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유료 앱이거나 유료가 아니면 광고를 의무적으로 봐야 하는데요. 이 앱은 그런 것 없이 편하게 두뇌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도 처음엔 이게 과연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 의문이 들었는데요. 씨티에이디라는 세계적인 뇌건강 연구 행사가 있습니다. 이 행사에서 미국 국립보건원 산하 노화 연구소에서 현재는 뇌 건강에 큰 이상이 없지만 나중에 치매에 걸릴 가능성이 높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슈가코치처럼 맞춤형 앱을 활용한 디지털 앱으로 이 년 동안 관리를 했었습니다. 그렇게 맞춤형 관리를 한 사람들의 경우 인지 기능이 무려 칠십사 퍼센트나 향상되었다는 연구 결과가 있을 정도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맞춤형 관리가 뭐냐면 앱이 사용자의 데이터를 통해 스스로 학습을 하며 사용자의 수준을 고려해서 사용자에게 너무 어렵지도 또 너무 쉽지도 않은 제가 말씀드렸던 최적 수준의 난이도로 두뇌를 사용하게 해주는 건데요. 제가 추천드리는 슈가코치 앱의 두뇌코치에 있는 프로그램들이 이렇게 여러분들의 두뇌 사용 능력에 따라 맞춤형으로 최적의 뇌훈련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혈당 관리는 혈당 코치로 천천히 식사하는 기능을 사용하시고, 치매 예방은 두뇌 코치를 통해 똑똑하게 두뇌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거 뭐 안 할 이유가 없지 않나요? 그럼 다음 시간에 더 똑똑해져서 만나요.